여러분 안녕하세요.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리뷰하는 남자 싹피디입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욕실 청소를 자주 하실 거예요. 이런 욕실 거울은 미처 청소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유리세정제를 사서 뿌리고 닦으면 편리하겠죠. 이 욕실 거울만을 닦으려고 유리세정제를 구입하시는 것이 좀 낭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집에서 구비하고 있는 그런 물품으로 이 거울을 반짝반짝 닦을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싹피디가 오늘 준비한 아이템은 린스와 치약, 어떤 것이 더 거울 닦기에 적합한 생활용품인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치약과 린스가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인터넷상에서 거울 닦기에 참 효과적이다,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지금 거울에는 물때들이 잔뜩 껴있는데요. 제가 이 두 제품을 반씩 발라보면서 어떤 제품이 더 거울 닦기에 효과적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약으로 거울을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꽤 고가의 치약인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요만큼 발랐습니다. 이쪽 면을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뻑뻑하네요. 물을 살짝 묻혀야 되겠습니다. 묻혀서 반쪽만. 이 치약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만능 세제로서 저는 군대 때 많이 사용했거든요. 군대에서는 청소를 미싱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치약을 가지고 미싱을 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세정력이 좋고 만능으로 이것저것을 다 닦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치약으로 이 거울을 많이 문질렀는데 세밀한 얼룩은 안 지워져요. 잘 깨끗해지는 면은 있어도 세밀하게 얼룩이 지워지지는 않는다. 다음으로는 이 린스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린스 여기 이렇게 발랐습니다. 이거를 잘 비벼서, 린스를 잘 비벼서 한번 거울에 발라보겠습니다.
린스랑 치약 둘 다 묻혀서 해봤는데요. 뭐 린스가 낫다, 치약이 낫다 이런 말들이 있었어요, 인터넷에. 그런데 저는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조그만 물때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보이거든요. 굵직굵직한 물때는 없어졌지만 조금 조그만한 그런 먼지 같은 그런 물때들은 아직도 남아있는 걸로 봐서 린스와 치약 모두 거울을 닦는 세정 능력은 있지만 어떤 것이 우위에 있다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세정력이 뛰어나진 않았다. 둘 다 비슷하게 거울을 깨끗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제법 큰 얼룩들은 많이 없어졌고요. 여러분들께서 욕실 청소를 하실 때 유리세정제 따로 사시지 않으셔도 뭐 치약이나 린스를 활용해서 뭐 거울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물 뿌려 주시면은 충분히 욕실 거울을 깨끗하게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싹피디가 소개한 린스와 치약으로 거울 닦기 요 팁이 여러분들에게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